이새는 맏아들 엘리압과 둘째로 아비나답과 셋째로 시므아와 넷째
다섯째로 스바랴와 여섯째로 아비야와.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고멜의 자녀는 스기바와 아비하일이요 스기야의 아들은 아비새와 요압과 아사헬 세 형제이니.
아비가일은 아마사를 낳았으니 아마사의 아비는 이스마엘 사람 예델이었더라.
헤스론의 아들 갈렙이 그 아내 아수바와 브엘롯에게서 아들을 낳았으니 그 낳은 아들은 예셀과 소밥과 다르돈이니.
아수바가 죽은 후에 갈렙이 또 에브랏에게 장가들었더니 에브랏이 그로 말미암아 훌을 낳았고
훌은 우리를 낳았고 우리는 기브산을 낳았더니.
그 후에 헤스론이 60세에 길르앗의 아비 마길의 딸에게 장가들어 동침하였더니 저가 헤스론으로 말미암아 스굽을 낳았으며
스굽은 야일을 낳았고 야일은 길르앗 땅에서 쑥곳의 성읍들을
그술과 아람이 야일의 성읍들과 그낫과 그 성들 모두 60을 그들에게서 빼앗았으며 저희는 다 길르앗의 아비 마길의 자손이었더라. 헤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에서 죽은 후에 그 아내 아비야가 그로 말미암아 아스훌을 낳았으니 아스훌은 드고아의 아비더라. 아멘. 여기 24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역대상은 상하는 그 역사의 기록, 거룩한 연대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포로 이후에 쓰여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말씀, 즉 언약 백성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기록한 책이 역대기 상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또 아담을 만드셨죠. 창조하셨죠. 그래서 아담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아담을 통해서 인류를 이제 번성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저자는 가장 먼저 아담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첫사람 아담, 아담은 첫사람이죠. 첫사람 아담. 그래서 그 첫사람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 그러므로 우리 민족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해서 우리 민족이 망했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예배해야 됩니다. 똑같은 범죄를 저지르지 마십시오.
그렇게 이 기자는 아담에게 소급을 해서, 즉 아담 위에 계신 누가복음 말씀처럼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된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선민입니다. 그러한 목적으로 이 역대기 상하를 기록했습니다. 그 중에서 참 1장부터 8장, 9장까지 계속 이름들이 나오죠. 이것은 족보입니다. 이스라엘의 족보. 특히 오늘 2장에서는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은 누구냐면 야곱입니다. 이스라엘은 야곱이에요. 창세기 32장에서 창세기 32장에 보면 얍복강가에서 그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을 하죠. 하나님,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왜 내 이름을 알려고 하느냐? 그래서 하나님 저에게 축복하시지 아니하면 나는 절대로 당신을 놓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축복을 받죠. 그리고 그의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무엇이라고? 이스라엘이라. 이스라엘의 뜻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어요. 밤새도록 그가 씨름하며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하며, 그래서 뭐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복 주세요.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당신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에요. 야곱이 애초에 야곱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그는 속이는 자예요. 거짓말장이에요. 거짓말. 그리고 머리가 비상해. 그런 자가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밤새도록 씨름했어요. 결국 그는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의 이름이 야곱이 아니라 이제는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이제는 더 이상 속이는 자가 아니에요. 더 이상 약한 자가 아니에요. 더 이상 술수를 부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야곱. 야곱이 여기서 2장에서 나오는데요. 그 아들들 12지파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합니다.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라. 12지파, 유다를 먼저 기록을 하고 있어요. 12지파를 이제 기록을 했는데 3절부터 보면 유다를 먼저 기록을 합니다. 유다 12지파, 이 12지파는 8장까지 12지파에 대해서 이제 기록을 해요. 각 지파. 이제 다른 지파들은 다 배제되고 이 야곱의 12지파에 대해서 이제 8장까지 기록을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언급되어진 것이 2장에서 유다를 기록합니다. 물론 4장에서 유다에 대해서 이제 다시 기록을 하긴 하는데 오늘 유다에 대해서 가장 먼저 기록을 해요. 그러면서 3장에 다윗 자손을 언급합니다. 유다는 네 번째 아들이에요. 네 번째 아들. 오늘 유다를 가장 먼저 기록한 이유는 저자의 의도가 있다는 거죠. 족보는 첫째부터 기록합니다. 우리나라도 첫째부터 기록해요. 보통 나열할 때 이게 가장 첫 아들 루벤이 먼저 나와야 되는데 유다가 먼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왜냐하면 이 저자가 바로 유다 지파를 통해서 다윗이 오고 다윗 후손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왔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거예요. 또한 유다라는 뜻이 뭐냐? 유다라고 하는 뜻은 찬양이라는 뜻이에요. 찬양. 찬양하다. 찬양하리로다. 그래서 창세기에서 보면 29장에 보면 그 어머니가 유다를 낳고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래서 이 이름을 지었어요. 유다. 여러분, 괜히 유다가 아닌 것 같아요. 찬양하리로다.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 자체가 찬양이세요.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찬양이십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찬양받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내가 내 이름을 찬양하기 위해서 내가 너희를 지었노라. 여러분, 왜 유다 자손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는가? 우리는 유다의 이름을 통해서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유다 지파 중에서 바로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어요. 유다의 이름은 찬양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예수님을 찬양하십시오. 날마다 찬양하는 삶이 되어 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또 볼 수 있는 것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결국 모든 인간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오늘 읽으면서 특별히 오늘 2장에서 보면, 우리가 읽은 부분에서 보면 그 이름에 대해서 조금 길게 설명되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냐면 4절에 보니까 유다가요, 찬양하다 그런 말인데, 4절에 보니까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로 말미암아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그랬어요. 유다의 이 족보가요, 다 긍정적으로 기록되어진 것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요, 모든 것을 다 드러내고 있어요. 여기에는 신실한 자, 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태어난 사람들까지도, 또 이방 여인까지도 족보에 들어와 있어요. 오늘 유다는요, 며느리 다말을 통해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어요. 이 창세기 38장의 기록입니다. 오늘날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상상이 안 가는 일들이죠. 오늘날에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났다 그러면 아주 그냥 난리가 날 거예요. 뒤집어지겠죠. 목사나 장로나 아니면 교회 누가 그랬다 그러면 손가락질하기에 바쁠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요, 유다는 그 며느리 다말을 통해서 자녀를 낳았어요. 쌍태입니다. 베레스와 세라는 쌍태예요. 쌍둥이에요. 물론 유다는 그가 자기의 며느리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했어요. 그 큰아들이 이 큰 며느리인데 큰아들 엘이 하나님께 범죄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죽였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옛날에는 후손이 생기지 않으면 둘째를 통해서 후사를 얻게 했어요. 그래서 작은 아들에게 보냅니다. 근데 작은 아들이요, 후사를 잇기를 거부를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죄로 여기고 그를 죽이십니다. 셋째 셀라에게 주려 했지만 너무 어려요. 너무 어려서 보낼 수 없고 기다리다가, 그러나 유다의 마음이요, 셋째 아들까지 죽을까 생각하고 다말을요, 셋째 아들에게 보내지 않아요. 그래서 이 다말이 꾀를 냅니다.
그의 아버지를 속이고 창녀로 가장을 해서 그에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얻은 아들이 베레스와 세라예요. 근데 이 자손 가운데서 다윗과 예수님이 나온다는 거죠. 또한 우리는 말씀에서 보면 몇 절입니까? 우리는 아간에 대해서 우리는 말씀에서 볼 수 있어요. 7절에 갈미의 아들은 아간이다 그렇게 나옵니다. 7절에 여기서 갈미의 아들 아간이라고 했는데 아간은 여호수아에서 나오는 아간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그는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다. 아이성을 점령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합니다. 그 실패의 원인이 아간에게 있었어요. 아간이 물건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숨깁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되어서 아이성에서 실패해요. 그래서 제비 뽑기를 통해서 아간이 뽑히게 되어지죠. 결국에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인을 통해서 죄인을 위해서 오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죄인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다윗도 죄인이에요. 다윗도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나를 위해서 오셨어요. 결국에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는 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드릴 것 없는 죄인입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2장에서 보면 참 우리가 불편한 그러한 모습들을 보는데 그래도 하나님은 그 불편함을 다 안으시고 그의 후손들 가운데서 다윗도 나오게 하시고 예수님도 나오게 하셨다는 거예요. 죄인들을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 하나님, 나도 죄인입니다. 나를 위해서 오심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그렇게 고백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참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가 불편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가심을 우리가 봅니다. 결국 하나님, 온전하지 못한 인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음을 다시 한번 저희들이 깨닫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또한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한 죄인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하나님 앞에 정말 죄인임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들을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 그분을 찬양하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양 가운데 거하시고 친히 찬양이 되어 주셔서 또한 우리를 통해서 찬양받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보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귀한 삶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